자, 46번. 46번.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AN이 6 곱하기 2에 1-2n이래. 얘들아, 이 문제 왜 나왔겠니? 그럼 50번째 항까지 합이 4-2분의 1의 x다. x값 구하시오. 예, 보세요. 이거, 야. 이게 뭐야, 6이? 이게 6이 뭐야, 이거? 추한 거는 죽여버릴 거야. 야, 일정한 모양을 가져야 되는 거지, 그죠? A, R의 n-1의 형태야. 이거 어떻게 초항이야? 여기 있다고. 이게 공비야? 아니야. 등비수의 일반항은 초항 곱하기 R에 n-1이 여기 있어야만 얘가 공비의 형태를 갖는다고. 알았어? 이거 아니라고. 이해가죠? 이거 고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야? 간다. 강제로 그냥 해버려. 봐. 다시 한번. 여기 뭐냐면 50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세요라는 건 뭐냐면, 야, SN은 뭐가 필요해? 50번째 항까지 합은 이게 등비수열이면 R도 필요하고, 그지? 빼기 1에다 초항도 필요하고 R에 50 빼기 1이니까, 그죠? 뭐가 필요한 거야? R도 필요하고 A도 필요하잖아. 그럼 여기서 A하고 R 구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이게 A가 아니고 이게 R이 아니라고. 그래서 자, 그 뭐가 돼? AN은 어떻게 되는 거니? 자, 6 곱하기 뭐라고? 2에 그냥 마이너스 2에 n-를 만들어버려. 알았어? 됐나? n-1이니까 n-니까 뭐야? 이 마이너스 2는 됐는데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 하면 되겠네. 괜찮아? 끝! 자, AN은 야, 이거 곱하기 뭐야? 나누기, 곱하기 2에 마이너스 1승이지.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여기 2분의 6으로 들어가도 되니? 아, 이게 나누기 빨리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2에 마이너스 2에 n-1에다가 곱하기 2에 마이너스 1승이잖아. 이게 역수라고 선생님 아까 얘기했잖아. 2분의 1이라고. 마이너스는 음수가 아니야. 그냥 역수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라고 빨리. 2에 마이너스 2승 뭐야? 4분의 1이야 그냥. 이거잖아. 마이너스니까 밑으로 가면 되잖아. 얘가 숫자니까 걸로 가고, 그지? 그 뭐야? 그 다음 이 새끼는 어떻게 돼? 얘가 안으로 들어가면 되지? 뭐라고? 4분의 1. 내가 얘기했잖아. 마이너스는 먼저 들어가면 역수 만든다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튀어들어가 2분의 1 만들고 거기다 제곱하면 4분의 1이잖아. 4분의 1에 n-1 되잖아. 그지? 괜찮음? 할 수 있겠어? 그래서 결국 AN이 뭐야? 3 곱하기 4분의 1에 n-1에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이루어졌다 이거지. A, R, n- 형태. 그래서 초항이 3, 공비가 4분의 1. 괜찮아? 그런 형태가 이루어졌다 이거야. 그죠? 됐어. 그 뭐가 돼?
아이고, 공비가 4분의 1이니까 뭐야? 이거 거꾸로 써야겠네? 1 마이너스 4분의 1, 그죠? 초항이 3. 그리고 뭐야? 4분의 1에 50승 빼기 1. 되냐? 됐어? 끝! 야, 이거 4분의 3이지? 빨리 올라갈 때 뭐라고? 3분의 4 올라가? 다시 한번. 분모가 4분의 3 형태가 되면 3분의 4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갈 때. 그래서 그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알아야 된다고. 역수 쳐서 올라가니까. 그잖아. 그냥이야? 그럼 계산할 틈 없다고. 이거 뭐야? 4분의 3이지? 그럼 위에 몰다가 3분의 4로 돌아간다고. 그래서 뭐가 돼? 약분돼서 4밖에 안 남으면 4. 그래놓고 뭐가 돼? 4에 4분의 1에 50승 빼기 1. 이해감? 자, 그럼 뭐가 돼? 이렇게 하면 뭐가 돼? 4에 1, 4분의 1에 49승이지? 빼기 1. 뭐야, 이거? 계산이 1-r분의 맞고, 1-4, 3 맞고 다 맞았는데? 쏘리. 1-4 여기를 안 바꿨구나. 1-r로 할 때, 그지? 쏘리. 1-4분의 1에 위에 이거 바꿔놓고 여기 위에는 안 바꿨네. 50승 괜찮죠? 쏘리. 자, 그럼 뭐야? 자, 4분의 3, 3분의 4, 4에다가 1-4분의 1에 50승 이렇게 되니까 답이 4-4분의 1에 49승. X는 49다. 맞아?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야. 아니야. 근데 뭐야? 답이 뭐 2분의, 여기 2분의 1이니까 뭐가 돼? 2분의 1이니까 곱해지니까 뭐가 돼? 98. 괜찮아요? 괜찮지? 2분의 1로 만들으니까 여기 계산만 좀 할 줄 알면 되겠네.